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26절. 주제 소개. 주제 예수님이 완성하신 율법, 마음과 관계를 새롭게 하는 의. 오늘 본문은 산상수훈의 서두에서 예수님이 율법을 어떻게 이해하고 성취하시는지를 분명히 밝히는 대목이다. 이 본문은 단순히 계명을 더 엄격하게 해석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의가 어디에서 시작되는지를 드러낸다. 예수님은 행위 이전의 마음, 예배 이전의 관계를 다루신다. 본문 배경과 핵심 메시지. 유대 사회에서 율법은 신앙의 기준이자 정체성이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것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는다고 믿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의 말씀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분명히 선언하신다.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완전하게 하다는 말은 율법을 더 많이 지키게 하신다는 뜻이 아니다. 율법의 참된 목적, 곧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신다는 의미다. 핵심 메시지는 분명하다. 하나님 나라의 의는 외적 순종을 넘어 내적 변화와 관계의 회복으로 나타난다. 본문 묵상. 1. 율법을 높이시는 예수님 17절에서 20절. 예수님은 율법의 권위를 약화시키지 않으신다. 오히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신다. 문제는 율법 자체가 아니라 율법을 대하는 인간의 태도다. 바리새인들의 의는 규칙을 지키는 데서 멈췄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의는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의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 의가 더 낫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선언하신다. 이는 더 열심히 노력하라는 말이 아니라 의의 기준이 완전히 달라졌음을 알리는 선언이다. 2. 살인의 뿌리를 드러내시는 예수님 21절에서 22절. 예수님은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마음의 차원으로 끌어올리신다. 살인은 갑작스러운 행위가 아니라 분노와 멸시에서 자라난 결과다. 형제를 향한 분노, 말로 가하는 폭력, 속으로 품은 정죄는 이미 관계를 죽이고 있다는 것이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행동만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이 심판의 기준이 된다. 3. 예배보다 먼저 요구되는 화해 23절에서 26절. 예수님은 매우 충격적인 우선순위를 제시하신다. 예배 중에라도 형제와의 관계가 막혀 있다면 예배를 멈추고 먼저 화해하라고 하신다. 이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이웃을 외면하는 신앙을 허락하지 않으신다는 뜻이다. 화해를 미루는 신앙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도 자유롭지 못하다. 하나님 나라는 올바름을 주장하는 나라가 아니라 관계를 회복하는 나라다. 오늘의 묵상 정리. 이 본문은 우리를 불편하게 만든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켰는가를 묻는 데 익숙하지만 예수님은 사랑했는가를 물으시기 때문이다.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우리를 더 무거운 짐으로 몰아넣지 않으신다. 오히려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자유롭게 살도록 부르신다. 오늘의 결단. 내가 옳음을 증명하려 애썼던 관계를 돌아보고 화해를 선택하는 신앙으로 한 걸음 나아가겠습니다. 묵상 질문. 1. 나는 신앙생활에서 외형에 의해 머물러 있었던 적은 없는가? 2. 마음속 분노와 판단을 정당화해온 대상은 누구인가? 3. 오늘 내가 먼저 화해의 손을 내밀어야 할 관계는 어디인가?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